안녕하세요. 엄마도 가르칠 수 있어요. 주산박사가 함께합니다. 자, 오늘 시작은 복습책부터 시작할게요. 보충 삼 회 뺄셈 책 펴주시고, 자, 구 회 보수 뺄셈부터 쭉 두 문제씩 쭉 복습해주세요. 자, 일 회 짝의 뺄셈, 이 회 짝의 뺄셈, 삼 회 짝의 뺄셈 쭉 복습해주시고, 지난주에 배웠던 칠 회 뺄셈 요것만 복습해 볼게요. 칠의 보수 더하기 삼이죠. 빼기 칠, 일 할 때는 칠의 보수 더하기 삼이에요. 자, 먼저 십을 놓고 빼기 칠 해보자. 빼기 칠, 일, 칠의 보수 삼 더했어요. 십일 빼기 칠은 칠의 보수 삼 더해요. 빼기 칠, 일. 그러면 십사에서 칠을 뺄 때는 칠의 보수 삼 더하죠. 삼의 짝꿍 이 내리면 되죠. 자, 칠 뺄 거 있어요? 없어요? 없지요. 칠의 보수 삼 더합니다. 십 빌려와서 빼기 칠, 칠의 보수 삼 더해요. 칠, 일, 십삼, 십삼 빼기 칠, 빼기 칠 할 때 칠의 보수 삼 더하죠. 빼기 칠, 일, 삼의 짝꿍 이 내리고, 십이 빼기 칠 할 때 칠의 보수 삼 더하죠. 빼기 칠, 일, 칠의 보수 삼 더합니다. 자, 문제 풀어볼게요. 십팔 빼기 칠 그냥 빼요. 칠십이 더하기 칠십이 빼기 칠 할 때 칠의 보수 삼 더해. 딴 거 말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칠의 보수 삼만 더해. 칠의 보수 삼, 삼의 짝꿍 이 내려. 더하기 사십, 오 할 거 없죠? 오의 보수 오 빼, 오, 오, 백이십일입니다. 십이 빼기 칠 할 때 칠의 보수 뭐 더해? 삼 더하지. 칠의 보수 삼 더해. 삼의 짝꿍 이 내려. 오십구 빼기 육 할 때 육의 보수 사 더하죠. 빼기 육, 오, 어, 육의 보수 사 더하려면 사의 짝꿍 일, 일 내리죠. 팔십구, 팔십구의 보수 일 빼고 백사십칠입니다. 복습책 꼭 해주세요. 자, 오늘 진도 뺄셈 이 권 펴주세요. 뺄셈 마지막 책이에요. 펴주시면 여기 앞에 이렇게 붙어있죠. 어머님들도. 먼저 저는 깨끗하게 새로 붙였어요. 곱하기 복습도 하고 구구단도 익히고 주산 구급에 곱하기도 익히고. 자, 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집에서는 이렇게 세 문제씩 해주시고, 저는 여기 한 문제, 맨 위에 한 문제만 할게요.
구십이 커, 이가 커, 구십이 크죠? 여기 구십 먼저 가요. 자릿수 일, 이, 삼, 삼이죠. 자, 주판에서 삼 자리. 삼가 백의 자리죠? 삼에다가 손 대고, 저는 요렇게 됐지만 아이들은 뽀뽀해서 딱 붙이는 거예요. 팔, 구죠? 팔, 구, 칠십이. 구구단표 보고 해도 돼요. 자, 칠십이. 잡고 손 떼면 자릿수 잊어버려. 한두 번 말한 거 아닌데 애들 계속 손 떼고 달랑달랑 이러고 있어요. 자, 대고 팔이 십육. 여기서 십육, 칠백삼십육이죠. 자, 그 다음 앞에 사십이 커, 뒤에 사가 커, 앞에 사십이 크죠? 자, 먼저 체크해 주세요. 일, 이, 삼, 삼에 손 대고, 자, 기본 자세 잡고, 이사는 팔이에요, 영팔이에요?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다시 나중에 뭐 사천삼백이십오 곱하기 이십사 할 때 헷갈려요. 자릿수 영 꼭 찍어야 돼요. 일, 이, 삼, 삼에 잡고, 이사는 팔이에요, 영팔이에요? 영팔이죠? 영팔. 또 이사는 팔이에요, 영팔이에요? 영팔이죠? 영팔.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일, 이, 삼이죠? 앞에 사십이 당연히 크고, 자, 일, 이, 삼, 삼에 손대고, 오, 사, 이십이죠? 그럼 여기다 처음에 적어줘요. 안 헷갈리게. 이십. 손이 여기로 와야 돼. 이십. 이십일이면 여기로 올 거 아니야. 근데 이십이니까 여기로 와야 돼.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, 삼에 손대고, 오, 사, 이십. 오, 영은 영, 영 아니고 오, 영은 영. 답은 이백입니다. 자, 이거 한 오 분? 오 분도 안 걸렸을 거예요. 네, 자, 이렇게 하고, 자, 덧셈 시트 쭉 해주셔야 돼요. 처음부터 끝까지 쭉, 쭉 길어야 십 분이에요. 자, 쭉 끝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. 저는 오늘은 팔십에서 구십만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. 제가 말하는 거를 듣고 아이랑 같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귀에 딱지가 않게 계속 말해주셔야 돼요. 엄마는 모르고 너 이거 영상 보고 아이한테 하라 그러면 쉬운 부분은 가능하지만 나중에 암산 일, 이급까지 절대 못 갑니다. 엄마가 아셔야 돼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팔십이죠? 자, 십의 자리에 팔십, 팔십, 팔십일. 팔의 보수 이 빼야 되죠? 팔십일, 팔십이. 여기 팔 더할 자리 없는데 팔의 보수 이 뺄 거 없어. 바, 알 하면서 삼 올리죠? 팔십이, 팔십삼. 팔의 보수 이 빼요. 팔십삼, 팔의 보수 이 빼요. 팔십사. 팔십사 할 때 사의 보수 육 빼죠? 사, 아. 팔십오. 팔의 보수 이 빼야 되죠? 어, 이거 갖고 올 거 없지요. 하나 더 해야 되는데 파, 알 해야 되는데 없죠. 내리면서 팔십육. 팔의 보수 이 빼요. 팔십칠. 팔 할 때 삼 올려요. 팔십팔 더해야 돼요. 팔의 보수 이 빼야 되죠. 어, 여기 할 게 없네요. 하나 내리면서 팔, 팔십구. 팔 할 때 삼 올려요. 팔십구, 우. 구십은 구의 보수 일 빼죠. 구십. 구백삼십오예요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복습해 주시고, 자, 오늘 진도 나갈게요. 이십오 페이지 빼기 팔이에요. 어, 빼기 팔 할 때 뭐 더하죠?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하죠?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한다고만 적어주시면 돼요. 자, 십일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해요. 자, 십 빼기 팔, 팔의 보수 이 더하죠. 팔, 알. 십일 빼기 팔은 팔의 보수 이 더하죠. 팔, 알. 십이 빼기 팔은 팔의 보수 이 더하죠. 팔, 알. 팔의 보수 이 더한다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십사 빼기 팔 똑같아요. 팔의 보수 이 더해, 이 더할 때 이의 짝꿍 삼 내리는 거 기억하고 빼기 팔, 팔의 보수 이 더해요. 자, 십삼 빼기 팔, 팔 뺄 거 없지요. 그래서 십의 자리 빌려와서 빼야 돼요. 팔의 보수 이 더해요. 이 할 때 이의 짝꿍 삼 내리죠. 아이들 여기 헷갈려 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십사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해. 십삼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해. 이의 짝꿍 삼 내려. 십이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하고 십일 빼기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하고. 쉽죠? 자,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이십구 빼기 팔. 어, 팔의 보수 이 더하는 거 계속 찾아요. 아니, 아니, 그냥 팔 빼면 돼요. 빼기 팔 더하기 사십이. 사의 짝꿍 일 내리죠? 사십이. 자, 빼기 팔 할 때 팔의 보수 이 더하죠. 빼기 팔, 팔의 보수 이 더해. 이의 짝꿍 삼 내려. 빼기 팔, 알, 사십이. 답은 구십칠입니다. 이십사. 빼기 팔 할 때 팔의 보수 이 더하죠. 팔, 알, 팔의 보수 이 더하고 사십오, 사십오. 빼기 팔 할 때 팔의 보수 이 더하는 것만 기억해요. 빼기 팔, 알 더하기 오십, 삼의 짝꿍 이 내리고 백육이에요. 구십오. 빼기 이 할 때 이의 짝꿍 삼 올리는 거 배웠죠. 빼기 이, 이, 이십구, 이십구 해야 되는데 여기 이 더할 거 없죠. 이의 보수 팔 빼요. 이십구, 우. 빼기 팔 할 때 팔의 보수 이 더해요. 팔, R, 사십육, 백육십입니다. 이 부분 배우는 건 쉬운데 아이들 계속 헷갈려 해서 복습 병행해 주셔야 돼요. 암산 시작할게요. 보수 뺄셈입니다. 자, 어머님들 아이들 교재에 다 요거 붙어 있지요. 붙여주셨죠? 자, 나누, 나머지가 없는 나누기. 이거 열 문제씩, 하루에 열 문제씩 해야 돼요. 나누기지만 곱하기예요. 자, 이거 다 붙어 있죠? 자, 한번 해볼게요. 어, 십팔 나누기 이? 어, 몇 개, 몇 개 들어가지? 우리 그리기에 너무 많으니까 반대로 곱하기로 해보자. 이가 몇 개 있으면 십팔이야? 구죠. 이, 구, 십팔, 육, 사, 이십사, 육, 육에 삼십육. 구 단 못 외웠어? 요거는 빼놓고 아는 것만 쭉 하고 나중에 구 단은 구구단표 보고 하자. 자, 이렇게 해주시고. 지금 잘하는 아이들은 팔 급까지 하는데 칠 급은 못합니다. 칠 급은 모든 뺄셈이 다 나와 있어요. 뺄셈 이 권에 있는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암산 칠 급은 못합니다. 천천히 암산 팔 급 진행해 주셔도 돼요. 자, 해볼게요. 똑같죠? 삼행에 줄 긋고, 자, 해보겠습니다. 아이들 손을 봐야 돼요. 자, 이 틀리는지 안 틀리는지. 아이들이 손은 어, 틀리게 하면서 머릿속으로 계산해서 맞는 답 딱 쓰는 애들 많아요. 그거 골라내셔야 돼요. 자, 아이들 손 모양 봐야 됩니다. 자, 이, 사, 사 할 때 사의 짝꿍 일 내려. 엄마 다 알아. 네 손 보면 다 알아. 요렇게. 지, 일 할 때 이 올리고 지, 일. 지금 뭐예요? 오, 십삼 맞아. 근데 어려웠어요. 그럼 주판으로 한번 해봐도 됩니다. 이, 사, 사의 짝꿍 일 내리고 칠 할 때 이 올린 거. 지, 일. 자, 요렇게 했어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, 사의 짝꿍 일 내리고 지, 일 할 때 이 올리고, 어, 맞아요. 빼기 오 할 때 오에 보수 오 더하죠? 오, 오, 팔이에요. 자, 이 번 칠, 이, 육, 오, 육에 보수 사 빼고, 오, 그래, 손 맞았어. 지금 말 안 해도 알아요. 어, 십오야. 빼기 팔 할 때 팔에 보수 이 더하죠? 팔, 알, 칠입니다. 자, 이, 이의 짝 삼 더할 때 삼의 짝꿍 이 내려 삼, 파, 알 할 때 삼 올려, 파, 알. 어, 십삼이에요. 십삼 빼기 오, 오, 오의 보수 오 더해요. 답은 팔. 팔, 구, 오, 구의 보수 일 빼면, 어, 손 맞았어. 어, 뭔지 알아. 말 안 해도 맞았어. 빼기 팔 할 때 팔의 보수 이 더하면, 음, 근데 너무 쉽대요. 바로바로 할 수 있대요. 삼행 안 쓴대요. 그러면 바로 해봐. 일의 보수 구 빼, 어, 답 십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삼행 다 안 적어도 돼요. 아는 거, 쉬운 거는 안 해도 돼요. 그 대신 손가락 맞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